개봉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랑 인사해요. 샬롬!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모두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듣도록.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기쁨의 춤을 춰봐요. 온 세상이 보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짝짝짝 손뼉을 치면서 쿵쿵쿵 두 발을 구르며 랄랄라 입을 크게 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Oh yeah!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내 맘에 기쁨이 넘쳐요. 모두에게 전해요. 온 세상이 알도록. 온 세상이 알도록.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이 자리가 하나님 나라인 것을 기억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잠언 이십 장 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믿음의 가족이에요. 여기는 고린도예요. 바울은 고린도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스데바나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스데바나는 고린도에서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에요. 스데바나를 통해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스데바나가 바울에게 말했어요. 바울 선생님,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세요. 바울은 기뻐하며 세례를 주었어요. 와! 이렇게 고린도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스데바나 가족은 이웃을 사랑했어요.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갔어요. 스데바나의 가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져갔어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가족이 있어요. 바로 김성섬의 가족이에요. 소래마을에 김성섬의 가족이 살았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멘, 아멘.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김성섬은 집에 돌아와 예수님을 전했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며칠 후 김성섬은 선교사님을 집에 초대했어요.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준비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선교사님은 예수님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려주었어요. 와, 김성섬의 아내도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소래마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옆마을에도 앞마을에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둘째 아들은 마을을 위해 열심히 일했어요. 마을에 교회와 학교도 세웠어요. 사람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온 마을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졌어요. 넷째 아들은 아픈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 아픈 사람들을 고치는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의사가 된 그는 몸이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어요. 두 딸들은 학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하나님, 학생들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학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한글도 가르쳐 주었어요. 김성섬의 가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어요. 김성섬의 가족을 통해 우리나라에도 첫 번째 교회인 소래교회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김성섬의 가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셨어요. 우리 가족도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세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 가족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스데바나의 가족과 김성섬의 가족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셨어요. 우리 가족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